연일 계속된 폭염으로 수업 시간을 줄여 하교를 앞당기는 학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. 다음 주 본격적인 여름 방학을 앞두고 방학 기간을 늘리는 학교도 있습니다. 신은정 기자입니다.
수업을 마친 학생들이 평소보다 일찍 집으로 향합니다. 이 학교는 어제부터 수업 시간과 점심시간을 오에서 십 분씩 줄여 평소보다 하교 시간을 한 시간 앞당겼습니다. 수업 시간에 에어컨을 켜지만 워낙 더운 날씨 탓에 수업에 집중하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.
반에 들어오면 열기가 심해가지고 땀이랑 냄새가 많이 나요. 그리고 반에 들어오면 에어컨밖에 생각이 안 나고 선풍기밖에 생각이 안 나요.
경남에선 더위로 휴교한 학교는 없지만 폭염이 계속되면서 단축 수업을 하는 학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
한 1시간 정도 일찍 집에 귀가하면은 집에 가서 편안하게 좀 지낼 수 있겠나.
대부분의 학교가 이번 주와 다음 주 안에 여름방학에 들어가는데 문제는 여름방학이 끝나는 한 달쯤 뒤에도 폭염은 계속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기상 상황에 따라 방학 기간을 연장하라는 경남도 교육청 공문에 따라 일부 학교는 방학 기간을 일주일 늘리는 등 변화도 감지되고 있습니다. 폭염이 갈수록 심해지는 만큼 여름방학을 늘리고 겨울방학을 줄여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.
아이들의 건강권을 위해서라도 어, 이제 이 기후 변화에 맞춰서 여름방학을 늘리고.
숨이 턱턱 막힐 듯 더운 날씨가 학교 수업과 여름방학의 풍경조차 바꿔놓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.